칠십일 번 다음 연구 제목만으로 알 수 없는 것은? 다음 연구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아탄력성이 이주배경 청소년의 자살 시도에 미치는 영향, 성별 차이를 중심으로. 어, 여기에서 독립변수가 뭐죠? 자아탄력성이죠. 그럼 종속변수는요? 자살 시도입니다. 그 다음에 조절변수는요? 성별입니다. 그리고 분석 단위는요? 자아탄력성 점수, 자살 시도 횟수, 남자 또는 여자인 성별이죠. 그렇다면 알 수 없는 것은 삼 번 매개 변수입니다. 매개 변수는 어, 제시된 연구 제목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칠십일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칠십이 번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는 전제에서 옳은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은? 주어진 내용을 차례차례 읽어가면서 어, 옳은 내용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유의 수준보다 어, 유의 확률 P값이 크면 영가설을 기각할 수 없다. 옳습니다. 니은, 유의 수준 영 점 영일에서 유의한 결과는 유의 수준 영 점 영오에서도 유의할 것이다. 옳습니다. 디귿, 실험 집단 평균의 표준 편차와 통제 집단 평균의 표준 편차가 각각 작아지면 영가설을 기각할 확률은 낮아질 것이다. 이 설명은 옳지 않죠. 우선 실험 설계에서요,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평균 차이를 비교하여 유의성을 판단합니다. 두 집단의 평균 차이가 클수록 대립가설을 받아들이고 영가설을 기각할 가능성이 커지죠. 표준 편차는요, 개별 값이 평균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를 보여주지만 이를 가지고 영가설을 판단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리을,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의 평균 차이가 커지면 유의 확률이 낮아질 것이다. 옳습니다. 따라서 칠십이 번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는 전제에서 옳은 내용은 기역, 유의 수준보다 유의 확률 P값이 크면 영가설을 기각할 수 없다. 니은, 유의 수준 영 점 영일에서 유의한 결과는 유의 수준 영 점 영오에서도 유의할 것이다. 리을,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의 평균 차이가 커지면 유의 확률이 낮아질 것이다. 기역과 니은과 리을, 답은 사 번입니다. 칠십삼 번 무응답과 그 처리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이? 주어진 내용을 차례차례 읽어가면서 무응답과 그 처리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무응답이 무작위로 발생했는지 확인하여야 한다. 아, 옳습니다. 아, 무응답이 무작위로 발생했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 번 말라로비스 거리의 제곱을 확인하여야 한다.
이 설명이 무응답과 그 처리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는 옳지 않습니다. 어, 마할라노비스 거리는요, 무응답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이죠. 어, 그렇다면 마할라노비스 거리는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특정 값이 평균에서 표준 편차의 몇 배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죠. 값이 이상하거나 드물게 발생할 경우 이 거리는 커지고요. 값이 일상적이면 거리는 작아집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가 정상인지 이상치인지 판단하는 데 주로 사용되죠. 음, 따라서 이 번은 옳지 않아서 답이 됩니다. 삼 번 종단 자료에서 무응답은 항목 무응답과 단위 무응답으로 구분할 수 있다. 옳습니다. 사 번 무응답이 있는 경우 사례에서 제거하거나 다른 응답치로 대체할 수 있다. 옳습니다. 오 번 무응답을 여러 응답치로 대체하는 방법도 있다. 옳습니다. 따라서 칠십삼 번의 답은 이 번 마할라노비스 거리의 제곱을 확인하여 한다. 이 번이 무응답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칠십사 번 전체가 백이십오 명인 어떤 변수를 빈도 분석한 결과이다. 이를 기반으로 평균, 중앙값, 분산을 구한 값들의 합은 어, 이 문제는 주어진 정보에서 평균과 중앙값과 분산을 구하고 그 구한 값을 다 더하는 아, 문제죠. 한번 평균을 구해 봅시다. 평균은 주어진 합계와 전체 수를 이용해서 구하죠. 어, 즉 평균은 합계 나누기 전체 인원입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 나누기 백이십오, 따라서 답은 십입니다. 어, 중앙값은 뭐죠? 주어졌네요. 제이 사분위수가 중앙값이죠. 따라서 그냥 그대로 구. 음, 쉽습니다. 분산, 그 다음에 표준편차가 주어졌으니까 분산은 표준편차를 제곱하여 구하죠. 어, 그러니까 삼 제곱, 따라서 구. 이제 평균, 중앙값, 분산을 모두 더하면 십구, 구. 십 플러스 구 플러스 구는 이십팔입니다. 따라서 평균, 중앙값, 분산을 더한 값은 이십팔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오 번 연구윤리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주어진 내용들을 차례차례 읽어가면서 연구윤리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발적 참여와 고지에 입각한 동의는 과학적 연구의 조건과 배치될 수 있다. 음, 연구윤리에 관한 내용으로 옳죠. 어, 연구 상황에 따라서 참여자의 사전 고지가 연구의 객관성을 저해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발적 참여와 고지에 입각한 동의는 과학적 연구의 조건과 배치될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 어느 정도의 고통이 윤리적으로 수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적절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 맞습니다. 연구에서 피험자에게 가해질 수 있는 고통의 한계는요, 사회적 합의에 의해 결정됩니다. 아, 삼 번 연구윤리심의위원회 아이알비의 심사는 소속 대학에서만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아이알비 심사는요, 연구가 이루어지는 기관에 한정되지 않고 다른 기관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 번 연구 참여자의 익명성과 비밀을 보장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맞습니다. 특정 연구에서는요, 익명성과 비밀을 완전히 보장하지 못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오 번 비과학적 연구는 연구윤리와 관계가 없다. 어, 이 설명이 옳지 않죠. 연구윤리는요, 과학적이든 비과학적이든 모든 연구활동에 적용이 됩니다. 어, 연구의 과학성 여부와 관련 없이 연구윤리는요, 연구의 전반적인 과정에서 연구 참여자와 권리와 안전을 보호하고요, 정직하고 투명한 연구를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따라서 비과학적 연구도 연구윤리와 깊은 관련이 있기에 연구윤리가 필요하죠. 따라서 칠십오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